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네. 이 말씀에 의지해서 부활을 살다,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항상 지금 고난주간에 인사를 하고 있는데 부활을 살다의 의미가 부활의 능력을 주시는 예수로 살다 아닙니까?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먼저 말씀을 듣기 전에 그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주시는 예수로 삽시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주시는 예수로 삽시다. 아멘. 네. 그 부활의 능력이 늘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고난주간 부활을 살다의 키워드는 능력입니다. 부활의 능력, 진정한 부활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먼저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은 결코 단순하지 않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부활을 사는 자들은, 그리고 그 부활을 온전히 경험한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진지함으로 다가갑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붙잡고 그 십자가에 붙잡힌 삶을 사는 순간 우리의 일상에 대변화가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지만 그렇다고 우리의 삶이 한순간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아이들의 만화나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한쪽 어깨에는 천사가, 한쪽 어깨에는 사탄이 계속해서 속삭이고 있고, 우리가 어떤 것에 귀를 더 기울이고 마음을 쏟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모습이 달라지고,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영적인 싸움을 해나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일상입니다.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인은 이 소소한 일상이라 할지라도 진지하게 그 삶을 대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라는 것은 결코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결코 쉬운 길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은혜를 풍성히 베풀어 주시사 계속해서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이 영적 성장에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끌어 나가시지만 뭐도 필요하냐면 우리의 수고와 노력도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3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있을 그 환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우리 믿는 자들이 받을 고난, 세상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를 박해하고 그 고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 있기 때문에 그 고난을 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게 미움을 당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덧붙이셨냐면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을 뭐라는 거예요? 끝까지 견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빌립보서 1장 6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우리를 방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구원의 의뢰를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그 예수님의 재림의 때까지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빌립보서 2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지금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구원을 이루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는 우리의 수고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사랑의 수고일 테지만 그렇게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기본 자세가 준비되어 있다면 우리가 이제 부활의 능력을 살아낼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부활을 살다라는 키워드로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능력이라는 말만 듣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뭔가 특별하고 아주 신령한 그런 능력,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가 라는 기대감으로 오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부활을 살다의 이 능력은 뭐냐면 거룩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활의 능력을 허락하셨는데, 그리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모든 행실 가운데 거룩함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우리도 거룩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 삶의 모습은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께 붙잡힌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능력을, 그 부활의 진정한 능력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거룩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진정한 능력이 되느냐? 여러분, 부활을 경험한 그리스도인은 구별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고 십자가와 부활을 온전히 믿는 자라면 여러분이 바라봐야 할 신앙의 모습은 뭐냐면 거룩입니다. 로마서 6장 22절 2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의 생명을, 그 영생을 소유한 자라면 우리는 반드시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함에 이르는 그 열매가 부활의 능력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사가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가 되어서 우리가 온전히 영생을 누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그 수많은 유혹 가운데에 우리가 그것을 이기고 견뎌내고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세상의 유혹 가운데에, 그 사탄의 유혹 가운데에 우리가 노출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 자체가. 그래서 그것을 견디는 것, 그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온전히 부활을 살아내는 자라면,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께 붙잡힌 자라면 우리는 이 거룩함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능력, 우리가 지켜내야 할, 살아내야 할 능력입니다. 에베소 4장 21절부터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것이 부활, 그 부활의 능력, 우리에게 주신 참 생명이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그 부활의 능력 아닙니까? 그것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거룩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으라.
여러분, 이 거룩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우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원받은 우리가 성화의 과정을 겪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천국 가기 전까지, 예수님의 재림의 때 전까지, 영화받기 전까지 그 성화의 과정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 예수님을 닮은 거룩, 이것으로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기준은 낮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고백으로 교회 나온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기준은 어디예요? 그 거룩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아 나아가는 것 자체가 부활의 능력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것이 진정한 우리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께 붙잡혀 예수님처럼 거룩한 삶의 모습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 표대를 향해 우리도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일하게 대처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고 교회에 나오기만 하면 모든 것이 자동적으로 진행되어지고 이루어지는 줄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왜 바울이 구원을 이루라고 말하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하겠습니까? 바울도 스스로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가 표대를 향해 달려간다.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그가 얼마나 열심히 다름질하였는지 우리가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 성화의 과정을 성령을 통해서 온전히 이끄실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직 우리가 영화가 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속해 있기 때문에 이 죄의 유혹이 있고 사탄의 유혹이 있고 세상의 유혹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계속해서 이 땅 가운데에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세력들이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거룩하게 못하는, 거룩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그런 방해의 세력들이 있는데, 위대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 방해의 세력을 이 세 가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가 뭐냐면 세상과 육신과 마귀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그 거룩함을 무너뜨리는 그런 요소입니다. 첫 번째, 세상입니다. 이 질문 하나만으로 지금 한국교회가 또 여러분들이 세상의 영향을 받는지 안 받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지금 제 질문을 깊이 한번 생각하고 답변해 보십시오. 지금 교회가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이 교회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세상의 기준과 방식들이 교회의 영적 생활의 기준이 되어버린 것처럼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조차 그렇게 세상에 순응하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가진 삶의 소명, 예수님을 닮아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준은 이 사회가 인정하는 것보다 훨씬 월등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거룩을 잃어버리고 너무 쉽게 세상과 타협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가 자살 문제 아닙니까? 낙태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이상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외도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동성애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혼전 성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그 성경험의 연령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한국 사회의 현 주소인데 교회 안에서도 별 심각성이 없습니다. 아무도 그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교회가 사회의 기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히려 교회가 그 사회의 기준에 반대의 목소리를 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수 믿는 자들을 아주 혐오의 대상으로 치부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종교 단체도 아닌 이상한 이익 집단으로 우리를 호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세상이 그렇게 교회를 공격하고 있는데 교회가 온전한 거룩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 시대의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 정말 심각하게 생각해 보셨습니까? 거룩은 구별입니다. 이 세상의 것과 다른 거예요. 우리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함을 따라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마음을 지켜내는 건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내고 예수님을 닮은 거룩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 그래서 이것이 부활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지켜 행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육신입니다. 이 육신은 물리적인 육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죄된 본성을 가지고 있는 그렇게 사악한 욕망과 악한 열정을 품고 있는 이 육신적인 마음을 일컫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하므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네. 이 물리적인 육체가 우리를 가로막는 것이 아니라 육체의 소욕을 가진, 여러분, 그래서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께 복종하는 것보다 죄 짓는 것을 더 좋아하는 성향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아닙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죄 짓는 것이 더 쉬운 성향, 그 육체의 소욕을 우리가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죄를 방치할 때 그 죄가 더 커져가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죄의 모습을, 그 육체의 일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분명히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죄를 지으려는 욕구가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욕구보다 훨씬 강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육신을 입고 있는 우리의 연약함 아닙니까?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예수 믿고 죄 짓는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그렇게 힘든 과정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오늘 하루도 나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하진 않았습니까? 내 자신의 그 치부를 감추기 위해서 거짓말하지는 않았습니까? 분을 참지 못해 욕을 하고 마음에 상처를 주고 저주를 퍼붓는 그런 말을 하진 않았습니까? 아니면 마음속으로 죽이고 싶다는 생각을 갖진 않았습니까? 아니, 반대로 내가 죽고 싶다는 생각을 품고 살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우리의 거룩을 방해하는 죄의 소욕을 품고 있는 육신의 방해입니다. 이것을 깨달아야 우리가 부활의 능력을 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야 거룩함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귀라는 방해의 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신화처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주기도문 가운데에서도 이 사탄을, 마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 성장의 가장 큰 걸림돌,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바울을 통해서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것, 예수로 옷 입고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영적 전쟁 가운데에서 우리가 깨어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영적 전쟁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사탄은 우리의 거룩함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인데 사탄이 스스로 이렇게 가장한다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말씀입니다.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여러분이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사탄의 공격인지 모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자신을 선의 보호자인 것처럼, 사실은 어둠의 제왕이지만 자신의 신분을 감추고 겉모습은 온통 선하게 보이고 먹잇감을 찾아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사자처럼 그렇게 굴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것이 이 사단인데, 그 영적 전쟁의 대상인데, 그래서 우리의 거룩을 방해하는 것이 이 사단인데, 이 배후에 사단이 있는 것을 모르고 계속해서 그 죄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전쟁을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깨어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사탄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사탄은 굉장히 부지런하고 집요하고 끈질깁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믿는 자가 온전히 믿지 못하도록, 그 거룩함, 예수님을 닮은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하도록 집요하게 공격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면 광야에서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누가복음 4장 13절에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사단이 두려워서 물러가지 않았습니다. 뭐 하고 있다고요? 얼마 동안 떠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했을까? 사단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지 못하도록, 그 구원 계획을 이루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공격했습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공격하셨고, 종교 지도자를 통해서 공격했고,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을 통해서, 그리고 마지막 그 십자가, 하나님과의 그 단절, 그 고통을 통해서 예수님을 공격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 거냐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사탄의 공격에 넘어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만 들으면 와, 사탄이 굉장히 세 보입니다. 그죠? 예수님도 끝까지 공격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천하무적인 것처럼 막강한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요한 사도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이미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탄의 사망 권세를 묶으신 것 아닙니까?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사탄이 제 아무리 강력하고 교활하고 교묘하더라도 하나님의 피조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탄은 전지전능하지 않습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이미 승리하셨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부활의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이 사탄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깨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탄을 대적하는 자로 우리가 서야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사탄에게 공격을 받는 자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주관자인 사탄을 공격하는 자가 된 거예요. 이게 부활의 능력, 거룩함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이 주신 능력으로 사탄을 대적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거룩을 방해하는 세상과 육신과 마귀를 우리 안에서 몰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부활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닮은 거룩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참 부활의 능력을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수고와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이 성화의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부활의 능력은 뭔가 신령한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거룩, 예수님을 닮은 거룩입니다. 그러면 부수적으로 다 따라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진정한 부활의 능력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리고 세상의 사람들이 바라보기에, 그리고 함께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바라보기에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부활의 능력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고난주간에 또 우리가 부활을 살다라는 이 말씀으로 부활절까지 함께 나눌 텐데, 정말로 여러분의 안에 그리고 세상 사람들 앞에 또 함께 믿는 믿음의 권속들 앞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왜 우리가 거룩함으로 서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 성경에 기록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 우리 읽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이것이 우리의 능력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부활을 살아내는 우리 목포순복음중앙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